체크포인트라고 해서 제가 한 여덟 가지를 적어놨어요. 이게 여덟 가지가 사실 전부 다는 아니에요. 사실 이거 외에도 더 많은 내용이 있는데 그래도 최소한 요거 정도는 한번 고려를 해보자. 환자도 고려를 해야 되고 의사도 고려를 해야 된다. 저는 그렇게 좀 생각이 들어서 이 여덟 가지를 조금 정리를 해봤어요. 그래서 체크포인트라고 했어요. 이거는 뭐 indication은 아니고 그냥 체크포인트, 적응증은 아니고 어, 내가 어떤 상황인지 한번 확인해 봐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첫 번째는 피부 두께. 피부 두께가 두꺼운 거 의외로 많거든요. 그러니까 환자가 광대가 크다고 하는데 실제로 CT를 찍어보면 뼈는 작아요. 근데 피부가 굉장히 두꺼워서 이게 두껍게 느껴져서 광대가 나온 것처럼 보이는 그런 경우도 있어요. 그게 첫 번째고, 그 다음에 facial index라고 해가지고 상하 길이 좌우 폭 이거의 비율을 얘기하거든요. 그 facial index도 꼭 참고를 해야 돼요. 그러니까 광대가 나오지도 않았고 얼굴이 짧아서 넓어 보이는 건데 광대가 넓다고 착각하는 경우도 많거든요. 그래서 facial index도 꼭 참고를 해봐야 되고, 그 다음에 facial concavity라고 해가지고 얼굴이 오목하냐 이런 거를 봐야 돼요. 오목한지 볼록한지에 따라서 오목한 얼굴을 갖고 있으면 광대가 나와 보이고, 특히나 오목한 얼굴을 가지고 있는 분들은 사십오 도 광대가 크다고 느껴요. 그래서 이 부분 꼭 체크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centralization이라는 단어를 썼는데 이게 뭐냐면 우리말로 그냥 쉽게 표현하면 눈, 코, 입이 몰렸다예요. 그래서 눈, 코, 입이 몰려있는 경우에 광대가 또 크게 느껴져요. 그래서 요것도 확인하는 방법 그 다음에 알려드릴 거고요. 그 다음에 condyle width라고 하는 표현을 썼는데 이 하악 과두라고 해서 입을 다물었을 때, 벌렸을 때 아니고요. 입을 다물었을 때 하악 과두가 광대뼈보다 튀어나온 분들이 있어요. 근데 그런 분들이 자기가 그게 광대뼈라고 착각하는 경우가 의외로 많아요. 그래서 condyle width도 한번 폭이요. 그러니까 하악 과두의 좌우 폭을 말하는 거죠. 그것도 한번 확인해 봐야 되고요. 그 다음에 귀밑샘이 있어요. 귀밑샘이 큰데 그걸 또 광대가 큰 걸로 착각하시는 분들이 계시고요. 그 다음에 비대칭이 있는데 광대 수술의 비대칭을 수술을 통해서 어떻게 고쳐보려다가 오히려 비대칭이 심해지는 그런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비대칭에 대해서도 꼭 한번 확인해 봐야 되고, 그 다음에 bony protrusion 해가지고 예전에 제가 영상에서 한번 말씀드렸던 내용이에요. 광대에 뿔 났어요 라는 광대 뿔이라고 제가 표현했던 그러한 뼈가 사십오 도 쪽에 이렇게 볼록 튀어나온 경우, 그 경우도 한번 체크해 보자. 이렇게 해서 여덟 가지 체크 포인트를 어, 정리를 해봤고 그 내용을 한번 같이 얘기를 해볼게요. 먼저 피부 두께인데요. 피부 두께는 CT에서 그냥 광대뼈가 다 나오는 단면에서 이 피부 두께를 재요. 그래서 지금 여기 보시면 이 환자 같은 경우는 사십오 도 광대 쪽에 피부 두께가 십 밀리미터 가까이 되죠. 반대쪽은 한 십일 밀리미터 되고요. 근데 옆광대 쪽은 한 팔 밀리미터 돼요. 그죠? 이쪽은 한 구 밀리미터, 십 밀리미터 되고요.
이게 좌우가 피부 두께가 달라요. 왜냐면 얼굴이 비대칭이 있기 때문에. 근데 한국 여자의 경우에 있어서 보통 사십오 도 광대는 한 육, 칠 밀리미터 정도가 일반적인 것 같아요. 좀, 음, 얇은 편이라고 얘기할 수도 있는데 제가 경험적으로 보면 육, 칠 밀리미터 정도면 피부 두께가 두껍지는 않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게 맞고, 그 다음에 외측에서는 보통 오, 육 밀리미터 정도 되는 게 더 일반적이에요. 그래서 요런 두 가지 수치를 그냥 참고해서 내가 피부가 두꺼운 편인지 아니면 얇은 편인지 그렇게만 어, 한번 생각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Facial index인데요. 이거는 얼굴의 total facial height를 bizygomatic width라는 이 광대 폭으로 나눈 거예요. 그래서 얼굴 길이 나누기 광대 폭이에요. 그럼 이렇게 하면은 이게 일 대 일이면 광대 폭이 넓으면 숫자가 작아지겠죠. 그러니까 이렇게 납작해지는 거죠. 얼굴이 납작해질수록 숫자는 작아지고, 이 숫자가 커지면 커질수록 얼굴이 길단 뜻이에요. 그래서 일단 그거를 이해하시면 되고요. 작으면 넓은 거고 크면 긴 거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런데 이게 이제 뭐 정확하게 뭐 다 평균을 낼 수는 없지만 그래도 논문에 보고된 그런 평균치들이 있어서 그걸 갖고 제가 좀 말씀드릴게요. 이게 대한소아치과학회에 이천팔 년도에 나왔던 논문인데 이게 백사십일 명을 대상으로 이게 측정을 해본 거예요. 그래서 facial index가 보면은 남자의 경우 영 점 팔삼 정도 되고 여자의 경우 영 점 팔사 정도 돼요. 자, 숫자가 작으면 작을수록 넓다 그랬죠. 그러니까 뭐 좌우 너비로 뭐 보면 남녀 차이는 크게 존재하진 않는다 라고, 아니고 영 점 구삼 그 다음에 영 점 구사, 그러니까 둘 차이는 크게 나진 않는다. 하지만 서양인에 비해서 우리가 조금 더 넓은 건 맞아요. 그래서 요 기준을 가지고 그냥 참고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뭐 cranial width라고 해가지고 두개골 너비, 그 다음에 광대 너비, 얼굴 길이, 그 다음에 뭐 이 턱의 폭, 요런 것들을 수치를 보면은 평균과 내가 다르다는 거를 뭐 절대적으로 이게 예쁜 얼굴이란 뜻은 아니에요. 이 평균이라는 거는 예쁘다는 뜻은 아니에요. 근데 대한민국 사람의 보통이 요 정도다 라고 참고만 하시고 거기에 비해서 내가 크다 작다 정도의 경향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예전에도 보여드렸지만 이제 얼굴 좌우폭이 똑같다고 해도 이렇게 길이가 다름으로 인해서 또는 폭이 다름으로 인해서 이게 뭐 높이가 이 파란색 라인이 요 왼쪽의 그림이라면 그거보다 짧고 좌우폭은 같은 경우 이 얼굴보다 이 얼굴이 납작해 보이고 납작하니까 넓어 보이게 되죠. 그 다음에 길이는 똑같은데 이 빨간색 폭이 줄어든 경우, 이런 경우는 얼굴이 또 길어 보이죠. 그러니까 내가 얼굴이 길면 광대가 안 나와 보인다고요.
그래서 요런 비율을 말하는 게 facial index예요. 그래서 요 기준으로 똑같은 광대 폭인데도 불구하고 길이가 짧으면 광대가 많아 보이고, 또 똑같은 얼굴 길이라 하더라도 얼굴 폭이 줄어들면 광대가 없어 보이는 그런 모습이 나타나는 거죠. Facial concavity라는 거, 오목하냐 볼록하냐 이런 내용을 본 건데, 이거는 지금 머리 꼭대기 위에서 본 거예요. 그래서 이 삼각형이 코라고 보시면 되는데, 얼굴이 오목하면 사십오 도 광대가 나와 보이죠, 이렇게. 근데 얼굴이 이렇게 볼록하면 사십오 도 광대가 덜 나와 보인다는 거예요. 똑같은 높이에 있지만 이 오목한 정도, 볼록한 정도에 따라서 이 사십오 도 광대가 위치가 뭐 더 나와 보이거나 커 보이거나 작아 보일 수 있다. 그래서 얼굴의 오목한 정도도 봐야 된다. 그 얘기고요. 근데 이러한 concavity는 아까 머리 꼭대기 위에서 본 이런 모습도 있지만 옆모습에서 봐도 보여요. 이렇게 전반적으로 오목한 경우, 이렇게 플랫한 경우, 돌출이 있는 경우, 이런 경우에도 이렇게 오목한 경우에서는 얼굴이 커 보이고 광대가 커 보이고 얼굴이 길어 보이는 그런 시각적인 효과를 주게 돼요. 그래서 이런 부분도 한번은 고려를 해야 된다. Facial centralization이라고 그래서 얼굴이 이제 뭐 몰렸냐 뭐 이런 건데, 이거 이천십삼 년도에 논문을 발표된 게 있어서 제가 저번에 한번 보여드린 적이 있죠. 근데 이거는 이제 사진을 갖고 분석을 했어요. 뭐 pupil의 거리, 그 다음에 광대 사이의 거리 이런 거를 피부를 가지고 측정을 했는데, 뭐, 뭐 이것도 참고하면 재밌는 내용인 것 같아요. 근데 이제 기본적으로는 이제 눈, 코, 입이 몰렸다라고 보면은 이런 식으로 보이고, 눈, 코, 입이 벌어졌다 그러면 이렇게 좀 이 얼굴하고 이 얼굴하고는 좀 다르죠. 그 다음에 이게 이제 width index가 이제 같은 경우에요. 폭이 같은 경우 눈, 코, 입이 몰려 있는 거와 몰려 있는 거와 벌어져 있는 경우에 광대는 거의 없어 보이죠, 여기는. 근데 여기는 광대가 있어 보이죠. 폭은 사실은 같은데 눈이 몰려 있음으로 인해서 광대가 커 보이는 그런 효과가 나타나고요. 또 얼굴이 짧은 거예요. 얼굴이 짧은 상태에서 광대가 있어 보이는 거가 얼굴이 길어지니까 좀 덜 보인다. 그러니까 눈, 눈, 코, 입이 벌어짐으로 인해서 조금 광대가 덜 보이는 이러한 어, 눈, 코, 입의 어, 위치, 배열 이런 것도 실제로는 광대가 커 보이냐 작아 보이냐에 큰 영향을 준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정면에서 봤을 때 이런 사람이 머리 위에서 보면 이런 모양이에요. 그런데 여기 사십오 도 광대가 나왔다고 수술을 하고자 해요. 이런 경우 꽤 많거든요. 근데 본인이 사십오 도 광대가 나왔다 한들 이거 줄인다고 정면에서 효과가 있겠냐는 거죠.
거의 없죠. 근데 동양 사람 중에 이러한 얼굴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굉장히 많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 여기가 튀어나와 있는데 여기가 어, 돌출돼 보인다고 여기를 줄이려고 하는 노력은 그닥 어, 좋은 선택은 아니다. 그래서 눈, 코, 입이 몰려 있어서 이 여백, 지금 이 부분에 있는 여백이 많은 건데 이거를 여기가 넓으면 무조건 광대니까 광대 줄이면은 내 얼굴이 이렇게 되겠지 라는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실제로는 그렇지 않다는 거 꼭 참고하셨으면 좋겠고요. 그래서 실제 환자의 예를 들어보면 이제 피부 음영하고 CT랑 이렇게 중첩을 시켜보잖아요. 그래서 눈꼬리 끝에서부터 이렇게 선을 그어보는 거예요. 입꼬리 끝, 눈꼬리 끝. 그래서 이렇게 선을 그어보면 전체 얼굴에서 이 여백, 지금 여기 빈 거, 여기 빈 거, 여기 빈 게 너무 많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 환자는 얼굴이 크다고 느끼고 그거에 스트레스를 받으니까 얼굴 크면 안면윤곽 뭐 이런 생각을 가지고 안면윤곽 수술을 계획하게 되는데, 개인적으로는 이렇게 눈, 코, 입이 몰려 있는 경우요, 이렇게 뼈 수술을 해봤자 크게 효과 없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경우는 내가 얼굴이 큰 게 아니라 눈, 코, 입이 몰려서 커 보인다 라는 것도 꼭, 어, 이해를 하셨으면 좋겠어요. Condyle width라는 거를 말씀드리는데 이걸 왜 말씀드리냐면요, 이 사진을 한번 잘 보세요. 여기가 이제 우리가 흔히 말하는 옆광대, 뒷광대 쪽 얘기죠. 근데 이게 하악과두라고 하는 condyle이거든요. 이 condyle이 이 광대 외측, temporal process보다 이렇게 더 튀어나온 경우가 있어요. 다시 말하면 광대에서 제일 넓은 부분이 백삼십이인데 이 환자분은 이 condyle width라고 해서 이 condyle 사이의 거리를 잰 게 백삼십삼이에요. 그러면 광대를 제 아무리 줄여도 이 condyle head 때문에, 이 condyle head의 폭 때문에 광대를 줄였는데도 마치 광대가 튀어나온 것처럼 보이는 경우가 꽤나 많아요. 그래서 이걸 놓치는 경우가 많은데 이 부분도 꼭 확인을 하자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이게 실제에서는 어떻게 나타났냐면요. 이 환자분의 피부 음영을 보시면, 여기 보시면 지금 이 부분이 조금 볼록한 게 보이죠. 근데 사실 여기는 광대가 아니라 이 condyle이에요. Condyle. 얘 때문에 여기가 튀어나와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튀어나온 게 여기가 튀어나온 거기 때문에 지금 이런 상태라면 광대 아무리 줄여도 여기 볼록한 거 이 부분은 해결이 안 돼요. 지금 이 부분이요. 여기 볼록한 거는 광대 때문이 아니라 하악과두, condyle head의 외측으로 튀어나온 것 때문에 생긴 모습이란 얘기예요. 그래서 그걸 꼭 이해하셨으면 좋겠고, 그 다음에 이제 요런 경우도 있죠. 지금 여기도 마찬가지로 요 부분, 지금 여기 보이는 요 부분, 요 부분은 광대 부분이 아니에요. 광대는 지금 여기 있거든요. 광대는 여기 있는데 지금 보이기는 요게 볼록하게 보이죠. 실제로 보면 여기서 이렇게 보면 광대 튀어나온 것보다 이 condyle head가 이렇게 튀어나온 경우가 있어요. 그럼 실제로는 여기가 이렇게 튀어나오는 거죠. 근데 이거를 갖고 광대인 줄 알고 광대 수술을 했는데 여기가 전혀 안 줄어들었다, 이런 생각이 드는 거죠. 그래서 이제 또 광대 수술, 재수술 알아보러 다니고 더 많이 널면 좋아지겠지라고 생각하는 경우들이 있는데, 이거를 CT를 찍어보고 확인을 하는 게 수술 전에 가장 중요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또 들어요. 그래서 이 부분 꼭 한번 확인하시고요. 침샘의 위치가 이렇게 있거든요. 광대뼈랑 거의 뭐 비슷한 선상에 있어요. 광대뼈가 아주 두드러지면 침샘이 작으면, 우리 흔히 아까 제가 처음에 요 그림을 보여드렸잖아요. 요 그림. 침샘이 요렇게 있는데 이 침샘이 아주 크면 광대보다 더 크게 나오는 경우도 있어요. 근데 광대가 아주 많이 크면 침샘을 이기고 더 돌출돼 보이거든요. 그래서 실제로 광, 침샘이 아주 발달한 환자분의 경우에는 이 광대뼈 돌출된 것보다 이 침샘이 더 크게 보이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요런 경우를 조금 사진으로 좀 보여드릴게요. 지금 이 환자분 같은 경우는 여기가 이렇게 불룩하죠. 여기가 이런 식으로 불룩하죠. 근데 환자분은 광대 수술을 받으신 분이거든요. 근데 이 환자분이 저한테 왜 오셨냐면 자기는 여전히 광대 수술을 받았는데 여기가 튀어나와 있다. 광대 더 줄일 수 있냐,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근데 이 환자분의 침샘이 지금 여기에 이만큼 크게 있는 거예요. 그래서 실제 CT 단면을 보면 지금 여기 초록색으로 보이는 이 부분은 교근이에요. 또 교근은 보톡스를 맞아서 많이 줄어들어 있어요. 근데 침샘이 이렇게나 크게 있어요. 그러니까 침샘 위치가 음영이 여기서부터 이렇게까지 크게 이렇게 덩어리져 있는 거죠. 이런 경우는 광대 제 아무리 줄여봤자 이 침샘 때문에 얼굴이 작아졌다는 느낌을 전혀 못 받아요. 물론 사각턱 수술도 마찬가지예요. 침샘이 이렇게 큰 경우에는 사각턱 제 아무리 잘려봤자 여기서 갸름해지는 느낌을 갖기 힘들고, 또 이런 환자의 경우는 뭐 재건을 한다고 해도 하악각이 뚜렷하게 나오는 거는 기대하기 힘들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 꼭 참고하시고요. 광대가 지금 여기 있거든요. 이렇게. 근데 꺼진 건 여기예요. 근데 이 환자는 광대 줄이겠다고 온단 말이에요. 근데 실제로는 여기가 튀어나와 있잖아요. 여기가 이렇게. 그래서 보면 침샘이 이렇게나 크게 둥그렇게 있어요. 여기는 꺼져 있잖아요. 광대 있는 부분은. 이렇게 광대 있는 부분은 실제로 꺼져 있고 침샘 있는 부분만 이렇게 불룩하게 있는 거죠.
단면 씨티에서 보면 지금 요만큼이 이제 귀밑샘이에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내가 크니 여기가 튀어나와 있으니 광대겠거니 라고 하는 생각을 가지고 광대 수술을 계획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그러지 않으셨으면 좋겠다. 제일 말썽 많은 게 비대칭이죠. 제가 예전에도 한번 보여드렸던 그림인데 정상적으로 이렇게 있으면 좋겠는데 실제 사람 얼굴은 이렇게 생긴 사람도 있고 이렇게 생긴 사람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분들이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선생님 저 오른쪽 이쪽이 사십오 도 광대가 튀어나왔어요. 왼쪽 광대는 옆으로 튀어나왔고요. 보통 여기가 튀어나오면 옆으로 이게 더 넓거든요. 근데 또 이 환자 같은 경우는 선생님 전 여기가 튀어나왔고요. 여기가 들어갔어요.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근데 이렇게 다양한 모습에서 광대 역시도 비대칭인 상태가 존재한다는 거죠. 그렇게 되면 환자분은 그 비대칭을 광대 수술로 고치려고 하지만 실제로는 귀 높이도 다르고 두상도 다르고 얼굴 축도 다르고 해서 광대 수술 하나만으로 이 뼈의 비대칭을 다 고칠 수는 없다는 걸 본인이 수술 전에 인정을 하시고 인지를 해야 돼요. 근데 그걸 못하고 수술을 하고 나서 왠지 수술하고 나니까 더 삐뚤어진 것 같거든요. 이런 느낌 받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수술 전에 꼭 내 얼굴뼈의 비대칭 여부를 확인을 해야 된다. 그 얘기고요. 또 요 머리 위에서 본 모습은 요렇지만 요 모습, 요런 모습만 있냐. 정면에서 보면 또 요런 얼굴도 있단 말이에요. 그럼 요런 얼굴에서는 광대가 이쪽이 위에가 있어요. 뭐 위아래 높이가 달라요. 이런 얘기를 하죠. 또 요런 경우에 있어는 보통은 이렇게 짧은 경우, 이쪽이 짧잖아요. 이렇게 짧은 쪽이 여기가 광대가 더 넓거든요, 일반적으로는. 그리고 이렇게 긴 쪽 있죠. 긴 쪽은 광대 폭이 워낙에 일반적으로는 좁아요. 이렇게. 이렇게 좁은 경우가 많기 때문에 선생님 저 오른쪽 광대가 더 나왔어요. 오른쪽 광대를 더 넣어주세요. 이렇게 얘기하는 경우도 꽤나 많죠. 하지만 자기 얼굴에 대해서 비대칭을 이해하면 이게 튀어나온 게 뭐 그거 조금 줄인다고 이 비대칭이 좋아지지 않는다는 걸 이해를 하셔야 돼요. 그래서 그게 꼭 어, 이해가 필요하다라는 걸 기억하셨으면 좋겠고, 그 다음에 이제 요런 경우에 이 환자분 같은 경우도 비대칭이 굉장히 심해서 저한테 오셨을 때 저 오른쪽이 더 광대가 튀어나왔어요. 왼쪽은 광대가 튀어나오긴 했지만 오른쪽보다 덜 튀어나왔어요. 저 오른쪽 광대를 더 많이 줄여주세요 라고 얘기를 하는데, 잘 보시면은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얼굴 축에 턱이 이렇게 삐뚤어져 있어요. 이렇게 이만큼이나. 그러니까 당연히 이렇게 삐뚤어지면 이쪽 광대는 올라가는 경향이 있고 이렇게 위로 올라가는 경향이 있고 이렇게 내려오니까 얘는 더 튀어나와 보이겠죠. 왜냐하면 여기가 갸름해지거든요. 턱 라인이. 그럼 여기는 턱 라인이 불룩해지죠. 그러면은 광대가 덜 나와 보이죠. 여기는 갸름하게 떨어지니까 이쪽 옆 광대는 더 튀어나와 보이게 되죠. 그러니까 환자분은 오른쪽, 여기 오른쪽 광대가 더 튀어나왔다고 느끼고 왼쪽은 덜 나왔다고 느끼죠. 그래서 이 환자분의 씨티를 조금 더 자세히 보면 이런 식으로 비대칭이 존재해요. 이 사각턱이, 이 하악각이 이렇게 기울어져 있고요. 얼굴 축도 기울어져 있고요. 잘 보시면 여기 부분 보시면 광대 밑에 이렇게 하악 관절이 보이잖아요. 하악각이.
이렇게 하악각이 보이는데 지금 이쪽은 광대 밑에 하악 그 관절이 아예 안 보이죠. 그쵸? 그만큼 또 안으로 말려 들어가 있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이런 경우에 환자들의 턱이 어떤 형태를 가지게 되냐면 여기는 이렇게 갸름한 느낌을 주는데 여기는 이렇게 오목하게 들어가는 느낌이 들어서 여기가 더 튀어나와 보이는 또 그런 현상도 있게 돼요. 그 상태니까 당연히 이쪽 광대를 더 크게 느끼고 이쪽을 많이 줄여주세요 라고 얘기를 하게 되죠. 하지만 그렇게 해봤자 광대는 변화가 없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고개를 들어서 보면은 또 이렇게 축이 다르죠. 그 다음에 광대 형태도 달라요. 광대 높이도 달라요. 광대 높이가 오른쪽이 이렇게 위로 올라가 있고 왼쪽이 내려오죠. 그래서 광대 이 아치 형태만 보면 어떤 형태를 가지게 되냐면 이런 경우 약간 이런 형태를 가지게 돼요. 그래서 이쪽은 사십오 도가 더 튀어나와 보이고 옆은 덜 나와 보이는 느낌이 들고 또는 옆이 나와 보이게도 돼요. 전체적으로 나와 보이기도 하고 이쪽은 사십오 도가 없고 이런 식으로 보이죠. 그래서 잘 보시면 여기도 턱 관절, 하악과두 있는 데가 광대랑 일직선상에 거의 있는 데 반해서 얘는 하악과두가 여기 있고 광대는 여기 있죠. 그러니까는 턱이 또 오목하게 꺼져 보이기도 하고 또는 광대가 나와 보이기도 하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비대칭에 따라서 표현되는 양상들이 너무 다양하기 때문에 이거에 대한 이해가 없다. 이 상태에서 어, 선생님 광대 비대칭이 있으니까 수술할 때 좀 그것도 고쳐주세요. 이렇게 얘기를 하고 의사도 설명하기 귀찮으니까 어, 내가 최대한 다 맞춰줄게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근데 수술을 하고 보니까 환자가 어, 나 광대가 삐뚤은 것 같아. 수술하고 더 삐뚤어진 것 같아. 얘기를 하고 의사한테 얘기하면 너 광대 비대칭만 있는 게 아니라 얼굴이 다 삐뚤어. 그래서 이게 최선이야. 뭐 이런 얘기를 하면 아니 수술 전에 제가 비대칭 맞춰달라고 했잖아요. 근데 해준다고 했으면서 왜 다 이제 와서 딴소리예요. 라고 이제 감정적인 얘기들이 서로 오가게 되죠. 그래서 이런 비대칭에 대한 이해 없이 어, 본인이 뭐 비대칭을 광대 수술로 교정이 된다 이런 말을 하는 의사도 조심해야 되고 또 이런 그 내용도 모른 채로 그냥 얘기하면 알아서 해주겠지 라고 하는 거 정말 안 좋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서로 의사도 환자가 이해 못하면 그 수술을 조금 delay 시키든가 진행하지 않는 한이 있더라도 조금 설명을 해주는 게 필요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고, 환자도 무조건 요구하기보다는 조금 이해하고서 대화가 되는 게 이런 조금 필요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 어렵다고 모르겠다, 그냥 얘기하면 알아서 해주겠지, 이게 또 위험해요. 또 설명하기 귀찮, 귀찮고 어려운 내용이니까 아이 뭐 그냥 해준다고 대충 하자. 그리고 나중에 뭐라고 하면 너 얼굴이 이래 이래서 삐뚤어 라는 얘기를 하자, 이렇게 얘기하는 경우가 정말 많아요.
그래서 그런 말이 나왔어요. 의사들 사이에서 최근에 저 선배님이 페북에 그런 글을 쓰셨더라고요. 근데 그 말이 참 마음에 와닿더라고요. 수술 전에 얘기해주면 설명이고요. 수술 후에 여-, 얘기하면 변명이래요. 참 마음에 와닿는 단어 아니에요? 그 글귀가 전 참 마음에 와닿았어요. 수술 전에 설명해주면 설명이고 수술 후에 설명하면 변명이래요. 근데 더 중요한 건 뭐냐면 수술 전에 설명을 안 해주면 환자들은 속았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이게 또 서로 많은 감정적인 대응과 불만족과 의사에 대한 불신과 이런 것들이 쌓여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요 정도 내용은 알고 좀 이해하고 저는 수술을 받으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으로 유튜브 방송을 하고 있는데, 근데 또 어렵다고 또 등 돌리고 안 보죠. 그냥 뭐 비대칭 있어? 내가 다 해줄 수 있어. 이런 의사 있으면 듣기 좋잖아요. 내가 원하는 답을 해주니까. 그런 내용들에 여러분들이 많이 상처받고 또 막 그런 수술 후기들 또는 불만족 사례들 그런 것들이 계속 많아지는 것 같아요. 광대 뿔이라고 전에 한번 얘기했던 이 광대 사십오 도 광대 쪽에 이렇게 볼록 튀어나온 녀석들이 있는 경우가 있어요. 여기처럼. 여기만 이렇게 혹처럼 이렇게 뛰어나, 튀어나온 경우가 있어요. 지금 이분도 보면 여기가 볼록 튀어나왔죠? 마치 혹 같지 않나요? 여기는 튀어나오고 여기는 꺼져 있는. 그래서 마치 이렇게 화산이 올라오듯이 뿔이 나오듯이 이렇게 광대에 뿔이 나와 있는 경우도 있어요. 근데 이러한 경우는 여기 뿔처럼 튀어나온 부분을 수술할 때 이렇게 조금 다듬어서 갈아주는 작업만으로 어느 정도 좋아지는데, 이게 그냥 하던 대로 뭐, 뭐 어떻게 절골을 할 거고 뭐 어떻게 나는 절골을 할 거고 뭐 이런 얘기들로 그냥 맨날 하던 대로 수술을 해버리면 이 부분이 남아가지고 사십오 도가 덜 줄어서 좀 스트레스 받는 분들도 꽤나 생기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부분도 한번 꼭 생각을 하시고, 실제 내 CT에서 사십오 도 부분이 이렇게 뿔처럼 튀어나온 건 있는지 없는지 의사도 환자도 한 번씩 확인하는 게 좋지 않겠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CT를 안 찍고 겉모습만 보고서 수술을 하고 또 수술하고 나서는 CT 찍지 말자 뭐 이렇게 얘기를, 아 필요 없다, 뭐 방사선 쬐야 되는 거 안 좋은 거다 뭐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들이 아직도 많은 걸 보면 세월이 시간이 답을 해줄 텐데, 중요한 거는 그 과정에서 놓치고 실수하고 상처받고 후회하는 환자들과 의사들이 생겨나는 게 조금은 아쉬운 거죠. 한마디로 얘기하면 일단 광대, 앞광대, 사십오 도 광대, 옆광대, 뒷광대 위치는 최소한 알고 우리가 광대 얘기를 하자.
그래서 사십오 도에서 봤을 때 요 빨간 선, 눈꼬리 옆 라인 또는 뼈에서는 외측 안와골, 요 안쪽이 앞광대고, 그 다음에 거기와 이 사십오 도 광대의 zygoma body 쪽에 여기 쪽이 이제 뼈가 오목하게 꺾이는 부분까지가 사십오 도 광대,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temporal process 나오는 데까지가 옆광대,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하악 관절 있는 뒤까지, 이렇게 옆에서 봤을 때 이 하악 관절 있는 데까지가 뒷광대 해서 이 앞 사십오, 옆, 뒤 광대의 위치 정도는 우리 알고 얘기하자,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여덟 가지 제가 말씀드렸는데 사실 이 외에도 한 열 가지 정도 더 있어요. 근데 너무 복잡한 얘기들이 있고 조금 디테일한 얘기들이 있어서 오늘 여러분들한테는 조금 함축적인 얘기만 드릴게요. 피부 두께 꼭 확인하시고요. Facial index 꼭 고려하시고, 그 다음에 얼굴이 오목한지 꼭 체크하시고, 눈, 코, 입이 몰렸는지 체크하시고, 그 다음에 턱 관절이 바깥으로 이렇게 튀어나온 이렇게 하는 그런 경우도 있으니 꼭 한번 체크해 보시고, 그 다음에 침샘이 얼마나 발달했는지 CT 찍어서 꼭 체크하시고, 그 다음에 비대칭이 있는지 없는지도 꼭 확인하시고, 그 다음에 뼈가 돌출된 부분이 있다면 조금은 손봐주는 것도 필요하다. 그래서 그런 여덟 가지 정도는 광대 수술을 계획한다면 뭐 꼭 필요한 체크포인트가 아닐까라고 생각이 들어요. 음, 제가 이 내용을 여러분한테 말씀드리는 이유는, 음, 보통 광대 수술을 생각하시는 분들이 어떤 방법으로 수술하면 어떻다, 뭐가 좋을까, 이런 뭐가 좋아요, 이런 식으로 논리를 이제 정리하시는 것 같아요. 인터넷 보니까 어디는 뭐, 어, 뭐 안와골에 바짝 붙이는 하이엘이니, 뭐 마름모니, 뭐, 뭐 상방고정이니, 뭐, 마, 뭐 무슨 쓰리디 광대 회전술이니, 뭐, 뭐 퀵광대니, 뭐 소프트 광대니, 뭐 비고정 머식이니, 뭐 십오 분 광대니, 뭐 이런 여러 단어들을 써가면서 얘기를 하는데, 여러분들이 그 방법을 알고 그 방법이 장단점 이런 거 따지는 게 중요한 게 전 아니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이거를, 어, 그런 방법에 대해서 고민하기보다 제 생각에는 내 얼굴이 어떻게 생겼고 내 피부가 어떻고 내 facial index가 어떻고 내가 오목한지 눈, 코, 입이 몰렸는지 뭐 이런 것들, 내가 어떤지를 확인하는 게 어, 상담 시 의사가 환자한테 해줘야 되는 가장 중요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광대 수술을 계획하시는 분들은 꼭 이 여덟 가지만이라도 꼭 체크하시고 수술 준비하시고 계획하시길, 그래야 나중에 후회가 없고 어, 그때 내가 왜 이걸 몰랐지 라는 생각이 안 들 거라는 거 꼭 기억하시기 바래요.